중국의 집권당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어, 중국 공산당입니다. 바로 중국 공산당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제가 중국 공산당이라는 말을 끝냈을 때 시청자 여러분이 머릿속에 떠오르는 첫 번째 생각은 어떤 건가요? 재미없다, 고지식하다, 너무 급진적이다. 예, 다 맞을 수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중국에 대한 선진국 국민들의 감정이 매우 안 좋아졌습니다. 여러 설문조사에 따르면 한국 국민들도요, 중국에 대해서 호감을 갖지 않는다, 즉 싫어한다라는 사람의 비중이 팔십오 퍼센트입니다. 더 심한 데는 구십 퍼센트 나라가 있어요. 따라서 별로 그냥 유쾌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중국도 그렇고요, 일본도 그렇고 우리 이웃 옆 국가라는 겁니다. 싫어하는 건 싫어하는 거고요. 그래도 같이 협력해야 될 건 협력해야 되고 경쟁할 건 경쟁해야 되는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서 중국 공산당을 좀 검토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게 중국의 정치체제를 한마디로 규정하라 그러면 우리 대학원생들은 뭐라고 하느냐면 당국가 체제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공산당하고 국가가 조직적으로 인적으로 결합되어 있고 실제 정치에서는 공산당이 주도하는 체제를 말합니다. 이거는 공산당이 국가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건 역사적으로 형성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천구백이십일 년에 중국 공산당이 먼저 창당됐고요. 그 다음에 천구백이십칠 년에 인민해방군이 만들어졌고요. 이 둘이 힘을 합쳐서 혁명에 성공해서 천구백사십구 년에 중화인민공화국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요, 공산당, 군, 국가 순으로 권위가 있어요. 따라서 중국 정치, 더 나아가서는 중국 전체를 이해하려고 할 때 이 공산당을 모르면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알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 바깥으로 잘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특히 외국 사람들이 중국 공산당을 이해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지식하다, 뭐 급진적이다, 자꾸 이런 이미지만 있죠. 근데 그런 이미지와 꼭 부합하는 건 아닙니다. 또 중국 공산당은요, 국가 헌법하고 공산당 당헌에 보면 뭐라고 규정되어 있느냐? 사회주의 사업의 영도 핵심이다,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즉 중국에서 벌어지는 중요한 일들은 다 공산당이 한다라는 뜻이에요. 우리한테 여기서 관심이 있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주로 개혁개방입니다. 원래 사회주의 종주국은 중국이 아니라 어느 나라였었죠? 예, 소련입니다. 그런데 소련 공산당은, 그리고 소련은 천구백구십일 년에 망했어요. 동유럽 사회주의 국가도 대부분 다 망했습니다. 어, 근데 중국은 망하지 않았어요. 망하기는커녕 오히려 중국 공산당의 지도하에 개혁개방을 성공적으로 이끌어서 지금은 미국과 더불어 세계를 다스리는 지투, Group of Two라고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제가 바로 이제 시청자 여러분과 같이 이야기할 내용의 핵심 내용이 이거예요. 어, 이거 어떻게 가능했지?
소련 공산당은 망했는데 다른 선진 사회주의 국가 정당도 다 망했는데 공산당은 왜 안 망했을까? 그 이유가 뭘까? 이건 한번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원이 몇 명이냐면요, 구천이백만 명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인구 오천만의 약 두 배 가까이 돼요. 그래서 중국인 열다섯 명 중에 한 명이 공산당원입니다. 궁금하지 않으세요? 도대체 뭐 하는 집단인가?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물론 숫자로 치면 더 많은 그 당이 있어요. 어느 나라에 있는 당일 것 같습니까? 예, 인도에 있는 인도인민당이라고 그래서 당원 숫자가 일억 팔천만 명입니다. 일억 팔천만 명. 현 집권 여당이고요. 모디 총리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예, 모디 총리를 배출한 당이. 근데 중요한 거는 인도인민당은 선거정당이에요. 그래서 선거 때만 주로 움직입니다. 근데 중국 공산당 그렇지 않습니다. 일상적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동시에 중국인 중에서 인구 중 육 점 오 퍼센트, 상위 약 육 퍼센트의 엘리트들이 결집한 조직체입니다. 근데 그런 의미에서도 한번 좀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 같이 얘기해 볼 핵심은 공산당이 어떻게 개혁개방에 성공했지입니다. 제가 분석한 내용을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이 공산당에서 잘 모르시기 때문에 공산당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어떻게 운영되는지, 또 당원들은 누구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그냥 사전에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중국의 행정 단위는요, 크게 다섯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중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성이 있고요. 이 성은 한국의 도단위입니다. 그 다음에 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현이 있고, 그 다음에 향이 있는데, 여기서 현은 우리나라의 군에 해당됩니다. 그 다음에 향은 면 단위에 해당돼요. 그리고 여기 시는 어, 예를 들어서 구가 설치된 시 있죠. 예, 수원시도 그렇습니다. 천안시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모두 오 개, 다섯 개의 단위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중에서 중앙, 성, 시, 현까지는 공산당 조직이 거의 유사합니다. 따라서 공산당 중앙만 검토하면 어떻게 구성되는지, 어떻게 운영되는지 대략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산당 중앙을 중심으로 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이 공산당 조직에서 가장 위에 있는 조직은 전국 대표대회, 간략하게 당대회라고 부릅니다. 이거는 약 구천이백만 명의 당원을 대표해서 이천이백팔십칠 명의 당 대표들이 모인 조직인데요. 오 년에 한 번밖에 안 열려요. 그러니까 아무리 뭐 권력이 강하다 그래도, 권한이 많다 그래도 오 년에 한 번밖에 안 열리는 게 별 의미가 없죠. 그 다음에 중요한 조직이 중앙위원이라고 그러는 건데요. 정위원 약 이백여 명, 후보위원 한 백오십 명에서 삼백오십에서 사백 명 정도가 이제 하는데, 역시 이것도 중요하긴 한데 문제는 일 년에 한 번밖에 안 열려요. 따라서 실제로 중국을 움직이는 최고 통치 엘리트는 누구냐? 바로 정치국입니다. 정치국. 정치국은요, 현재 인원이 스물다섯 명이고요. 매달 한 번씩 회의를 엽니다. 근데 한 달에 한 번씩 회의를 열 때 중간에 일이 발생하면 긴급하게 처리를 해야죠.
그렇기 위해서 만든 게 정치국 상무위원입니다. 일곱 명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중국은 이 일곱 명의 정치국 상무위원들이 다스리는 나라다라고 봐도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치국이 있고요. 다시 일곱 명을 뽑고 그 다음에 정치국과 정치국 상무위원회를 보좌해 주려고 서기처라는 일곱 명으로 구성된 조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서기처에 일곱 명 중에 다섯 명이 정치국원이에요. 이렇게 보면 전체 다 합치면 약 서른 명이 안 되는 사람들이 중국을 움직이고 있죠. 지방도 비슷합니다. 명칭은 조금씩 다른데요. 자, 이 중에서 먼저 정치국 상무위원, 중국을 움직이는 이 조직이 도대체 어떻게 구성되고 어떻게 운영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현 중국 지도부들입니다. 예, 이 중에서 특히 시진핑 총서기는 언론에서 많이 뵀죠. 그리고 나머지 여섯 명. 이 사람들은 어떻게 구성이 되는 거냐? 한마디로 얘기하면 중국의 최고 권력기관의 현직 책임자로 구성됩니다. 중국에서 가장 중요한 조직으로 뭐를 들 수 있을까요? 누가 뭐래도 공산당이죠? 예, 공산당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인민해방군, 군이 중요하죠? 또 정부, 중국에서는 중앙정부를 국무원이라고 불러요. 그 다음에 우리의 의회에 해당되는 전국인민대표대회, 줄여서 전국정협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여러 사회단체의 조직인 전국정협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공산당의 반부패, 그 다음에 당 규율, 즉 고위공직자를 감독하는 그런 기구로 중앙규율검사위원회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중요한 조직이에요. 바로 그런 조직의 현직 최고 책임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볼까요? 공산당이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당연히 공산당의 대표인 시진핑 총서기가 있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시진핑 총서기가 동시에 중앙군사위원회 주석을 맡고 있습니다. 즉 군을 책임지고 있어요. 그리고 국가 주석도 맡고 있어요. 공산당, 국가 주석 이렇게 세 가지를 같이 맡고 있죠. 이러다 보니까 당의 업무만을 전문적으로 담당하는 서기처의 상무부서기, 지금은 그게 왕후닝이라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 사람을 같이 정치국 상무에 둡니다. 이렇게 해서 당하고 군에 두 명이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정부, 국무원 총리인 리커창이. 그 다음에 국무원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방대한 조직을 대표해서 네 명의 부총리 중에서 한 명, 상무부총리인 한정을 역시 정치국 상무위원으로 할당을 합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두 명이 나와요. 모두 네 명이죠. 그 다음 나머지는 국회의장 한 명, 전국정협 주석 한 명, 그리고 한, 마지막 한 명은 중앙규율검사의 서기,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냥 맛뽑는 게 아니에요. 맛뽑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각 조직을 대표하는 그런 사람들로 만든다. 자, 두 번째, 어떻게 운영하냐? 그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집단지도체제라고 표현합니다. 집단지도체제. 어려운 말은 아니죠. 간단히 표현하면 개인 독재가 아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일곱 명의 역할을 어떻게 얘기하느냐면 중국에는 대통령 한 사람과 부통령 여섯 사람이 있다고 표현하게 돼요. 크게 틀리는 말은 아닌데 그렇다고 그렇게 맞는 말도 아니에요. 그러면 집단지도체제가 어떻게 운영되는 거냐? 이렇게 운영되는 겁니다. 첫째, 중요한 문제는 반드시 일곱 명이 같이 결정해야 됩니다. 개인 권력 하나로만 먹고 본다면 어떤 면에서 본다면 시진핑 총서기보다 한국의 대통령, 미국의 대통령이 더 권한이 많을 수가 있어요. 왜? 독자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게 있으니까. 근데 시진핑 총서기는 정치국 상무위원회에서 결정을 안 하면 개인적으로 독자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습니다. 이게 첫 번째 원칙, 집단, 이 집단 결정이에요. 혼자 할 수 없습니다. 다 무효입니다. 두 번째, 집단 결정만 할 뿐만 아니라 개인들이 각각 책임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합쳐서 집단 결정과 개인 분담 결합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지는 이 사람이 어느 기관 출신인지 보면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우리 같이 봤던 그 일곱 명의 사람들 다시 한번 볼까요? 우선 시진핑이라는 사람은 공산당 총서기, 중앙군의 주석, 국가주석이라고 그랬죠? 그럼 이 사람의 역할은 뭐겠어요? 공산당을 대표해서 개혁개방을 총괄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임무는. 또 국방을 담당합니다. 중앙군사의 주석. 그 다음에 외교를 담당합니다. 요게 이 사람의 고유한 권한이에요. 마찬가지로 왕훈이라는 사람은 총서기를 보좌해서 공산당 조직, 공산당 이념을 담당하는 사람입니다. 총리의 주로 역할은 경제관리하고 행정입니다. 한정이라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총리를 보좌해서 경제관리와 행정을 맡습니다. 그러면 전국인대 위원장은 입법과 감독입니다. 중국에서 법 만드는 거 있죠? 그 다음에 정부 감독하는 거 이 사람 책임이에요. 그 다음에 전국정협 주석 왕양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뭐냐? 여기에 주로 속한 조직이 어떤 조직이냐면 노동조합, 부녀자연합회, 공산주의 청년단, 우리나라 전경련 같은 공상업연합 이런 조직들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지식인 정책, 소수민족 정책, 화교 정책 이런 걸 담당하는 사람이에요. 마지막으로 중앙기율검사의 서기는 아까 얘기했던 부패 문제 이런 걸 담당합니다. 이렇게 해서 역할을 분담해요. 하나 예를 들어볼게요. 북한에 김정은 체제가 등장했습니다. 그러면 중국이 외교 정책을 정해야 되겠죠? 아, 중국의 북한 정책을 어떻게 바꿔야지? 핵 정책을 어떻게 바꿀까? 그러면 이러한 중요한 의제가, 과제가 주어졌어요. 그러면 이러한 일곱 명 중에서 이 북한의 문제, 북한에 대한 중국의 정책을 담당할 수 있는 사람 누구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시진핑입니다. 그럼 그 사람이 의제를 제안해서 정치국 상무위원회에서 논의를 합니다. 아, 북한이 뭐 이런 상황이 있지만 그래도 같이 관계를 유지하자라고 결정을 내렸어요. 그럼 그 집행을 누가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예, 시진핑이 책임지는 겁니다. 문제가 발생하면 시진핑이 책임져야 돼요. 작년에 코로나십구 사태가 발생했죠? 그러면 그건 어느 분야에 속할까요? 행정 분야에 속합니다. 그래서 코로나십구가 발생했을 때 임시 태스크포스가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그 태스크포스 조장은 누가 맡았겠어요? 리커창이 맡았습니다. 총리 리커창이 맡고 그 사람이 모든 걸 총괄 지휘했어요. 문제가 나중에 그 코로나십구를 잘못 처리했다. 그럼 책임은 누가 져야 되는 거예요? 예, 리커창이 져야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이게 집단 지도체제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시진핑 정부 들어와서 약간씩 흔들리고 있어요. 예, 그건 다음에 검토할 기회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구성되나 한번 볼까요? 먼저 아까 우리 다시 일곱 명 지도자로 가볼까요? 이 중에서 나이 가장 많은 사람이 몇 사람입니까? 예, 리짠수라고 육십칠 세죠?
예, 그렇습니다. 그 육십팔 세 규정이라고 그러는데요. 육십팔 세가 넘어가면 정치국과 정치국 상무위원회 취임할 수 없다라는 게 내부 규범입니다. 이건 법이 아니에요. 정치 엘리트들끼리 합의한 거. 이거 깨질 수 있어요. 얼마든지 깨질 수 있어요. 그러나 지금까지 지난 이십 년 동안은 지켜졌습니다. 정치국과 정치국 상무원은 육십칠 세까지만 가능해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어떻게 뽑는 거냐면 그 순서가 대략 정해져 있습니다. 어떻게 정해져 있느냐? 맨 먼저 정치국원과 정치국 상무위원이 될 사람들 있죠? 될 사람들의 풀을 이백 명을 선발합니다. 누구 중에서 선발하는 거냐? 장관급 지도자 중에서 이백 명을 미리 선발해요. 대개 이제 공산당 중앙 조직부에서 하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 단계로 중앙위원과 원로들 합치면 사백 명이 되거든요. 이 사람들이 모여서 그 이백 명 중에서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삼 단계로 정치국원에서 이 추천된 사람을 갖고 다시 협상도 하고 그래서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앙위원회에서 선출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중국에서는요, 최소한 정치 엘리트들로부터 지지를 못 받는 사람은 정치국원과 정치국 상무위원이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비록 선거는 안 하지만 이처럼 나름대로 최고의 통치 엘리트를 선발하는 그러한 제도가 있습니다. 이제 그 제도에 입각해서 만드는 겁니다. 예, 요까지가 바로, 요까지가 바로 이제 공산당 통치기구들, 중앙과 지방이 어떻게 구성되고 어떻게 운영지는 거에 대해 설명드린 겁니다. 지방도 똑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베이징 당석, 그 당위원회를 한번 보면은요, 중앙에 정치국이 있듯이 베이징 공산당 위원회에도 열세 명의 상무위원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방식은 똑같아요. 그래서 베이징시 전체를 총괄하는 그런 당서기가 한 명 있고요. 그 사람이 넘버원입니다. 그 다음에 시장이 있고요. 그리고 당의 업무를 맡는 상무부서기. 그래서 시장하고 상무부서기 두 사람이 부서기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공산당 기구, 정부, 군 이렇게 해서 꾸립니다. 중요한 문제는 다 여기서 결정해요. 그리고 인사 문제나 이런 중대 결정은 표결합니다. 보시면 홀수죠. 아까 정치국 상무위원 일곱 명이었었죠. 정치국원도 스물다섯 명이죠. 왜 홀수로 뒀겠어요? 표결 때문에 그렇습니다. 표결을 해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예, 요까지가 이제 공산당 조직인 거고요. 그 다음에 당원으로 조금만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공산당 당원은요, 기본적으로 규정이 어떻게 되느냐, 열여덟 살 이상 먹은 공산당, 저 중국 국적을 갖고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선진분자여야 된다는 겁니다. 노동자, 농민, 군인, 지식인 등등의 선진분자. 이걸 선진분자라는 중국어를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엘리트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규정해요. 중국 공산당은 중국 각계 각 분야 상층 오, 육 퍼센트의 엘리트들의 연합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러면 어떻게 활동하느냐? 이 사람들 공산당원의 기본적인 활동은요, 세 가지 모임과 하나의 학습, 중국어를 그걸 싼호이커 이렇게 얘기해요. 삼 회 일과.
우선 세 가지 모임에 참석해야 돼요. 당원대회, 당지부회의, 당소조회. 이게 당소조회는 뭐냐면요, 한 다섯, 여섯 명이 구성되어 있는 자기 조그만 단위입니다. 이 모임에 참석해야 돼요. 육 개월 이상 이런 모임에 참석 안 하잖아요. 특별한 이유 없으면 제명당합니다. 그래서 공산당원은 개인 생활이 아니라 조직 생활을 하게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하나의 학습을 하게 되는데 일 년에 최소한 네 번 이상 같이 공산당 기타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학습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이걸 이름하여 삼회 일과라고 그래요. 그래서 공산당원들은 보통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이런 모임에 참석하고요. 그 다음에 공산당들의 대외활동 주로 하는 것은 봉사활동입니다. 봉사활동. 그 다음에 당비를 내는데 이건 좀 형식적이에요. 그래서 월급에 따라 퍼센티지가 달라요. 예를 들어서 서울대학교에서 중국 유학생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중에서 이제 대학원생들 중에 당원이 있는데 그런 친구들은 육 개월 이상 해외를 나가게 되면 당원이 정지돼요. 대신 당비는 낸다고 그러더라고요. 얼마 내냐 그랬더니 육 개월에 천 원 낸대요. 천 원. 형식적으로 내는 거예요. 그러면 당원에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절차가요, 스물다섯 단계가 있습니다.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스물다섯 개의 단계를 다 거쳐야 정식 당원이 돼요. 맨 먼저는 적극분자라고 해서 당원이 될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공산당에 가입을 해보겠습니다 하고 입당 신청서를 내요. 그러면 공산당 그 지부 있죠? 그 조그만 소모임이 있는 그 거기서 두 명의 정식 당원을 배양인이라고 해서 이렇게 그 사람한테 지도자로 내지는 이끌어주는 사람으로 이렇게 배치를 합니다. 그래서 일 년 동안 교육 훈련을 받아요. 주로 하는 것은 당 모임에 참석해서 공부도 하고 봉사활동도 하고 그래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일 년 동안 한 다음에 아, 괜찮다 그러면 그 사람 중에서 뽑아서 예비 당원이 될 수 있는 입당 지원서를 줍니다. 입당 지원서. 그리고 입당 지원서 주면 그 당 소조 모임에서 회의를 열어서 표결로 해서 결정이 되잖아요. 그리고 위에 보고해야 됩니다. 그리고 위에서 두 명 이상이 파견이 돼서 이 사람을 또 검토를 해요. 세금은 제때 냈는지 문제는 없는지. 그렇게 해서 다 통과가 돼야 예비 당원이 됩니다. 예비 당원이 되면 다시 일 년 이상 똑같이 학습하고 검토하고 훈련받아요. 그리고서 삼 단계로서 드디어 마지막으로 입당을 하는 게 됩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무리 빨라야 이 년 육 개월 걸려요. 공산당원이 되려면. 그래서 보통 이 년 육 개월, 삼 년 걸리고요. 그럼 얼마나 되려고 하느냐? 예, 많이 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 년에 적극분자가 되겠다고 지원하는 사람이 대략 이천만 명이 지원합니다. 그중에서 예비 당원까지 가, 저 적극분자가 되는 사람은 구백만 명에서 천만 명, 그냥 천만 명이라도 돼요. 크게 안 틀려요. 이분의 일만 돼요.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천만 명의 적극분자 중에서 나중에 예비 당원, 당원까지 되는 사람은 백만 명에서 백오십만 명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천만 명이 지원을 해서 맨 마지막에 백만 명에서 백오십만 명, 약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만 당원이 됩니다. 아, 그 정도로 엄격하고요. 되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해서 공산당원들 세 명이 있으면 조직이 만들어진다고 그랬죠. 그래서 중앙에서부터 이 기층 바닥까지 약 오십만 개의 공산당 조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산당 조직은요, 평상시엔 잘 안 드러나요. 근데 언제 드러나는지 아세요? 위기 때 드러납니다.
우리 코로나십구 사태와 관련해서 우한시를 칠십육 일 동안 이렇게 봉쇄했다는 얘기 혹시 들어보셨죠? 아, 참고로요, 우한시는 인구가 얼마냐면요, 구백육십만, 약 천만 명이에요. 서울시랑 규모가 같아요. 천만 명을 칠십육 일 동안 봉쇄한 거예요. 아파트 단위, 단위, 단위로. 그럴 때 전국에 있는 의사와 간호사들이 거기에 갔거든요. 그럼 떠오르는 게 있죠. 거기 완전히 코로나십구의 기본 발원지고 굉장히 위험한데 누가 가려고 할까? 누가 가려고 하겠습니까? 그때 공산당 총서기였던 시진핑이요, 제 기억으로 그 일월 이십칠일인가 그쪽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공산당 총서기로서 공산당 조직과 당원들한테 지시를 내립니다. 코로나십구 중국에서 쓰는 표현이에요. 인민전쟁에 공산당원과 조직이 적극 참여해달라라고 호소를 해요. 그리고 공산당원 모금운동을 벌입니다. 그래서 수조 원에 달하는 돈을 걷었고요. 그리고 처음에 지원했던 그 우한시에 지원했던 의사가 사만 명 정도가 되는데 대부분이 다 공산당원입니다. 또 공산당 총서기뿐만 아니라 중앙군사위원회 주석의 신분으로서 또 시진핑이 지시를 내려요. 인민해방군. 그래서 매일 이십만 명이 소독이나 이런 데 참석해요. 이렇게 그 방역 활동을 주도했어요. 이처럼 평상시엔 잘 안 보이는데 위기 때가 되면 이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주로 중국에서 공산당원의 주된 활동은 봉사활동, 자기 학습 이런 거예요. 우리처럼 무슨 특권 이런 건 아니에요. 어, 마지막으로 이거와 관련해서 궁금하실 것 같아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이 공산당원이라는 것은 정치 신분이기 때문에 무슨 월급을 주거나 그러는 게 아니에요. 혹시 노동조합에 계신 분들은 아시는데요. 내가 노동조합 조합원이라고 해서 내가 무슨 특별히 그런 거 아니거든요. 그러나 노동조합 간부는 아니죠. 노동조합 조합장이라는 사람들은 그게 직업일 수 있어요. 당분간 동일해요. 그래서 구천이백만 명의 공산당원 중에서 실제로 공산당 업무, 국가 업무나 이런 공무원 신분을 가진 사람은 한 육백오십만 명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육백오십만 명을 제외한 나머지, 그러니까 대략 거의 뭐 한 팔백사십만 명, 당원의 대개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되겠죠. 그 사람들은 그냥 정치 신분으로 공산당원 신분을 갖고 있는 거지 특별히 뭐 하는 건 아닙니다.